할렐루야. 저는 소하 6교구 박선화조 김희영 목장의 새싹 목자 김희영입니다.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한 저에게 간증을 하게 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것일까 생각해 봤지만 잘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옳으신 하나님을 믿고 오병이어 교회를 통해서 제가 만난 하나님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지방도시에서 비교적 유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중3 때 당시 39이셨던 아버지가 돌아가셨지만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생계나 학비를 걱정하는 것은 어머니의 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답답한 일이 있을 때면 점을 치거나 굿을 하여 위안을 얻으면서 7남매를 키우셨고 7남매 모두 무탈하게 성장해 가정을 꾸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 후 5년쯤 되었을 때 남편은 빚을 동원해 사업을 시작하였고 결국은 빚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으로 커졌기에 빚더미와 함께 정리했습니다. 남편은 건강 상태도 엉망이었고 가슴속에 가득한 우라를 감당 못해 그 당시에는 술을 마셔야 겨우 잠들 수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눈에 안 보일 때는 그런 남편이 조금은 이해가 되었지만 집안에서 마주치면 울컥하는 마음이 앞섰습니다. 당장 굶거나 길거리에 나앉은 것은 아니지만 계획을 세울 수 없는 하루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졌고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소망 없이 살아가던 2년 전 어느 날 고등학교 때부터 가까이 지내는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대학 때는 불교 학생회 활동을 열심히 한 친구였는데 몇 년 전부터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무심코 지나친 친구의 변화였지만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교회 다니니 어때? 라고 물었고 그 친구는 알아서 찾아오너라 하는 부처님보다는 내가 진리니 나를 따르라는 예수님이 분명해서 좋다라고 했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나는 삶을 바꾸고 싶어 한다. 나름의 성실함과 인내로는 더 이상 길이 보이지 않는다. 그동안 해보지 않는 일을 해야 변화가 시작될 것이다. 꼬리를 무는 생각 끝에 왜 나는 교회에 갈 생각은 한 번도 안 했을까? 수십 년을 새벽기도 다니시는 시어머님을 곁에 두고서 이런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개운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죽기 전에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5년은 너무 길고요. 3년 안에 조그만 신호라도 보내주세요. 그 이후에는 제가 죽든지 살든지 내 맘대로 하는 것으로 저 벌주기 없깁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말도 안 되는 흥정을 하고 교회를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50년 넘게 제 생각만으로 살아온 저에게 먼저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양육받던 초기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 친히 부르신 것이라고 하실 때 설마 그럴 리가요. 교회 다닌 적도 없는 저를 어떻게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아이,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모르고 입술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광야에서 40년을 헤맨 목이 곧은 백성이 다름 아닌 저였습니다. 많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건 여담이지만 막상 교회를 가겠다고 마음은 먹었지만 어디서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했습니다. 종교부지란 팻말이 있을 때 근처를 한두 번 지나간 적이 있었고 또 어느새 교회가 다 지어졌지만 오병이어 교회라는 이름이 왠지 이 세상의 필요나 기적만을 강하게 구하는 교회는 아닐까 이런 생각에 망설여졌습니다. 갑자기 여수에서 목회를 하고 계시는 고모부가 생각나서 상의드렸더니 너무 기뻐하시면서 당신도 십자가의 길 양육 시스템을 오래전에 배우셨다면서 목사님 너무 훌륭하신 분이니까 당장 등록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단이거나 말 많은 큰 교회는 아니라는 최소한의 대답을 듣고 나니 내가 다니게 될 교회가 궁금했습니다. 홈페이지를 살펴보고 담임 목사님의 지난 설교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 설교는 듣기만 할 때는 너무 좋았는데 화면과 함께 보면 표정 변화가 없어 말씀하셔서 좀 딱딱한 느낌이었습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 그냥 적응해야 돼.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면서 끝까지 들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잘 지어진 밥과 깔끔한 된장국 그리고 맛깔스런 김치로 차려진 소박한 밥상을 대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먹어도 먹어도 다시 생각나는 그런 밥상처럼 하나를 듣고 나면 어느새 다음 주 설교를 열어서 듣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한 일이 없는 제게 훌륭한 본이 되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서 올바로 하나님을 배우게 하시고 여러 지체들과 함께 좋은 환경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거듭 감사드립니다. 초기엔 기도를 어찌 하는지도 모르는지라 새벽 기도 시간에 불이 꺼지고 통성 기도가 시작되면 이상한 나라에 온 앨리스가 된 기분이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5분을 넘지 않았고 남은 25분을 암담하게 기다리다가 뭔가 떠오르는 생각이 있으면 또다시 눈을 감아봤지만 이번엔 3분을 넘지 못했습니다. 30분 이상 기도하라고 쓰여진 화면을 응시하면서 30분 이상 기도하는 게 가능하기는 한 일인가 싶은 마음으로 앞뒤 좌우에서 끝없이 기도하시는 모습을 신기하게 지켜보았습니다.
나는 왜 저분들처럼 간절하지 못할까? 좀 더 간절해질 때까지 기다렸어야 했나? 이런 생각도 끝나고 딱히 더 기도할 제목이 생각나지 않으면 하나님, 이곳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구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 아실 터이니 부디 이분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가 하면 동시에 수백 명이 이렇게 울부짖으면 말한 사람이 누군지 일일이 다 기억하시기도 힘드시겠다며 진심으로 하나님을 걱정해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양육 시간에 이런 고민을 말씀드렸더니 기도훈련집을 권해주셨고 기도훈련집에 표시하면서 읽어나갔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대화하는 법을 연습하면서 삶 시리즈, 학교 시리즈, 양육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는 아직도 기도에 서툽니다. 기도 훈련집 책을 읽으면서 또랑또랑 하는 기도는 어느 정도 익숙해졌지만 정말 눈앞에 문제가 크게 느껴지면 기도가 나오기보단 눈물이 앞섭니다. 내 모든 형편을 다 아시는 주님, 낮은 신음에도 귀 기울이시는 주님께서 항상 너를 지키리라고 약속하는 찬송가 구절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한참을 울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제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식입니다. 2살짜리 아이처럼 그렇게 울고 있으면 하나님은 제가 미처 드리지 못한 이야기를 순식간에 다 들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저를 사랑하시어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제게 기도 시간이 즐거워지는 은혜를 주시기를 구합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와 게으름으로 기도를 게을리한 죄를 용서하시고 삶의 매 순간마다 기도로 준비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어느 수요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여러분은 무엇이 가장 두렵습니까? 라고 질문하셨습니다. 다들 조용히 있는데 저도 모르게 일용할 양식이요 라고 크게 답해놓고 머쓱해졌습니다. 2년이 다 되어 가는데 내 기도 제목이 일용할 양식에서 한 발자국도 못 나간 것이 민망하고 부끄러웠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아무 말씀 하지 않으셨지만 그날 돌아오는 길에 목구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왔습니다. 희영아, 설마 하나님께서 너 하나 굶겨 죽이지 않으시려고 단지 그것 때문에 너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걸까? 정말 그게 다일까? 저는 한동안 이 질문을 계속 붙잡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다 하나님 은혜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머리로 알면서도 가슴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내 모습이 거기 있었습니다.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손에 쥐고도 또다시 염려와 걱정으로 습관처럼 돌아가는 미련한 내가 거기 있었습니다. 고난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확성기라는 설교 말씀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는 말씀을 붙들고 그날 이후 눈앞의 문제보다는 하나님의 일하시는 모습을 기다리면서 지켜보기도 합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요.
세례를 받을 즈음, 참고로 작년 크리스마스 때 받았습니다. 받을 즈음 나의 교회 생활을 점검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미래는 참으로 게을렀군 하는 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도에 대한 사모함이 생겼습니다. 그러자 전도란 오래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나 하는 것으로 여겼던 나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게 되었고, 내가 속한 6교구 전도특공대 식구들의 헌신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교구는 젊은 엄마들이 정말로 어린 아이들과 함께 전도를 합니다. 함께 모여 전도의 열매를 구하는 기도를 뜨겁게 드리고 전도용품을 함께 준비하고 노방 전도를 나가고 관계 맺기를 하여 한 영혼의 정착을 위해 한마음으로 열심입니다. 또한 연배가 높으신 권사님들께서는 건강이 좋지 않으심에도 태신자 초청 모임을 비롯 크고 작은 행사에 기꺼이 정성이 가득한 음식을 준비하십니다. 몇 년 후 제가 갖고 싶은 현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제게도 동일한 은혜가 함께하여 전도의 기쁨을 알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지금부터는 저의 전도 사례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가족입니다. 저는 남편과 사이에 두 딸과 아들 하나를 두고 있습니다. 종교가 없었던 저희 부부는 5년 전쯤 시아버님께서 아프실 때 진지하게 이 문제를 의논하면서 노후의 종교 생활은 함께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갑작스런 변화를 본능적으로 싫어하는 성격인 남편 입장에서는 갑자기 서두는 내가 귀찮기도 했겠지만 기왕에 약속한 바가 있어 함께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남편에게 교회에 간다는 것은 주일 예배를 참석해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어떻게든 새벽 기도를 나가고 금요철야에 참석하려는 나를 지켜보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해 12월 어느 새벽, 새벽 기도를 다녀오는 것도 모르고 자고 있는 남편을 보자 어이없는 기분과 함께 울컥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 이 사람은 왜 기도시키지 않으세요? 이 사람은 기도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낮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송구 영신 예배 때 하나님은 남편의 마음을 만지셨고 2013년의 시작과 함께 새벽 기도를 나가기 시작하고 십자가의 길 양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금요철야에도 나가고 집에서 극동방송을 듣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 생활에 열심입니다. 요즘은 새벽 기도를 나가지 않는 저를 기도를 게을리하는 죄를 짓는 거라고 책망과 함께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시면 의심 많고 목이 곧은 남편을 한순간에 이렇게 변화시킬 수 없음을 저는 압니다. 무한 감사드립니다. 저희 두 딸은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을 간섭하지 않고 키우는 편이기도 했고 일요일 아침 늦잠 안 자고 일어나는 것이 신통해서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교회를 다녀보니 아이들은 부모랑 같은 교회를 다니는 것이 기본이라고 여겨졌고, 그래서 시간을 갖고 교회를 옮기도록 했고 지금 함께 오병이어교회 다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딸에게 큰 믿음을 주시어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예쁘고 큰 눈에서 눈물이 흐르지 않게 하시고 건강함과 밝은 웃음이 평생 동안 함께하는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집의 기도 제목인 아들은 종교의 자유를 달라고 저항했지만 1. 교회에 등록한다, 2. 집을 나간다 중에서 택하는 자유만을 얻을 수 있었고 고교 졸업과 함께 강권적으로 교회에 등록하였습니다. 비슷한 방식으로 새가족 학교도 어찌어찌 마쳤습니다. 맨 앞줄에 앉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였습니다. 주일 예배를 빼먹거나 늦은 것은 다반사고 예배 시간에 오는 날도 조는 것이 대부분이어서 주일 오후면 집안이 조용하지 못했습니다. 새로 산 성경책은 지포를 열어본 적이 있기나 한 것인지 의심스럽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늘 독수리 눈알처럼 지키시고 돌보시고 계심을 엄마인 저는 잘 압니다. 지난 2년간 여러 가지 경험과 과정을 통해 아이를 성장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처음에는 아까워하며 내던 십일조를 이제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는가 하면 십일조의 비밀도 조금씩 깨닫는 눈치입니다. 어느 날인가 혼자서 지나가는 말로 하긴 십일조를 내도 내가 쓸 돈은 있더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 하나님께 감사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위한 계획을 지니고 계심을 믿습니다. 부디 큰 믿음 주시어 하나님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멀리 광주에 있는 여동생입니다. 학습지 교사를 하면서 두 아들을 키우는 동생은 남편의 수입이 들쑥날쑥해서 사실상 생계를 꾸려가면서 마음고생이 많았던지 2013년 1월 갑상선암과 유방암을 동시에 선고받고 수술을 받게 이르렀습니다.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으면 몸에 그리 큰 병이 자리 잡았을까. 어릴 때부터 유난히 겁이 많은 그 동생이 지금 얼마나 무서울까 이런 생각하니 하염없이 눈물이 나고 언니로서 아무것도 모르고 살았던 것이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병문안을 가면서 그간 5달 동안 예배 시간에 메모한 작은 공책 5권, 3 시리즈 책자, 기도훈련집을 건네면서 시편 119편 71절 말씀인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는 말씀을 장님 코끼리 만지듯 전했습니다. 새가족 시간에 들은 담임 목사님의 간증도 전하고 짧은 몇 달 동안 내가 받은 은혜도 나누면서 천국의 소망을 둘 것을 권면했습니다. 촉촉한 부슬비가 내리던 어느 겨울밤 인간의 삶과 기도학교 책 2권을 7, 8시간 동안 함께 읽어나가면서 맞이했던 그 아침의 은혜로움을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동생은 그렇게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온전히 믿기 시작했고 퇴원 후 집에서 가까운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할렐루야. 지금은 예전 직장에 복직을 하였고 가족과의 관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저와 동생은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음을 온전히 믿고 있습니다. 같은 날 수술했던 병실 동기 중 상태가 가장 심각했고 나이도 제일 많았지만 아프기 전 생활로 온전히 회복된 사람은 자기 혼자뿐이라면서 늘 감사하며 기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토속신앙의 뿌리가 깊은 친정어머니와 절에 다니거나 신앙이 없는 다른 형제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카톡이나 밴드를 통해 매일 성경 말씀을 나누면서 가족 구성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마음의 쓴뿌리를 뽑아내지 못하고 바쁘다는 핑계로 가족 구원을 위한 기도를 게을리하는 저를 하나님께서는 동생을 믿음의 동역자로 붙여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전 직장 동료를 전도하여 저희 첫 번째 목장원이 된 사례입니다. 3년 전 같은 직장에 근무하다가 다른 곳으로 옮긴 이 친구는 집이 근처라 1년에 한두 번 동네에서 식사를 하는 사이였습니다. 전도하겠다는 의식도 없이 교회를 다니고 얻은 마음의 쉼이 너무 좋아서 이런저런 자랑을 하였습니다. 연희 집처럼 이 집 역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이를 알고 있는 친정 언니는 신내림 받은 용한 점집을 같이 다니자고 하였고, 시누이는 다니는 교회를 같이 다니자고 하였는데 그 교회가 이단인 듯 싶다고 하였습니다. 양쪽에서 동시에 끌어당기지만 설사 내가 더 힘든 문제가 있더라도 그 어느 쪽도 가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자기는 청년 시절 교회를 다녔지만 시누이 때문에 남편은 교회의 교자도 꺼내지 못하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짧은 교회 생활을 통해 배운 것만으로도 이 친구의 문제는 기도해야 해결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주변의 영적 전투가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교회를 쉬는 것은 정말 큰 죄이니 이왕 다녀야 할 교회라면 같이 다니자고 했습니다. 몇 번의 망설임 끝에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였고 그 후에도 한 달 정도 영적 전투 기간이 있었으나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이 친구의 마음을 붙들어 주셨습니다. 몇 주 만에 나타나 이제부터는 등록을 하고 제대로 다니겠다고 하였고 곧바로 3시리즈 양육을 시작하여 마쳤습니다. 아직 믿지 않은 가족들의 점심 준비로 새가족 학교는 시작하지 못하고 있지만 주일 성수와 함께 매주 예배 1시간 전에 만나 양육을 하고 목장 집회를 갖고 있습니다. 또 어려운 가운데서도 11조와 헌금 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친정 언니는 몇 달 전부터 그 점집에 발을 끊었고 지금은 언니와 언니에게 함께 교회 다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족들의 영혼을 구원하여 주시고 천군 천사로 지켜주시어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일꾼으로 단단히 서기를 기도합니다. 끝으로 저의 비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5월 목자가 되었습니다. 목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저희 목장이 단단히 서고 금년 내에 3배 부흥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잘 배워 집에서 교회에서 그대로 실천하는 목장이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목장원이 예배, 기도, 헌신, 교제, 헌금, 전도 등 기본적인 교회 생활을 몸에 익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선한 목자로 바로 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한 일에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특별할 것 없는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일을 친히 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할렐루야.